어제 발표된 미국의 삼월 씨피아이 소비자 물가지수가 예상치를 하회하였습니다. 트럼프 대통령도 그 부분을 강조를 했었는데요. Inflation down이라고. 근데 막상 주식시장은 어제 많이 올라갔던 거에 대비하면은 좀 차익분이 나오는, 매도 물량이 나오는 그런 하루였어요. 베센트 장관은 이에 대해서 이백이 오르고 백이 내렸을 뿐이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막상 물가지수를 보면은 문제는 없습니다. 전부 예상치를 하회했어요. 고용지표도 예상대로 나왔기 때문에 문제는 없었습니다. 그런데 디테일한 걸 살펴보면 초근원 물가라고 하는 super core 씨피아이가 소폭 상승을 했고요. 서비스업이 보통 여기 포함이 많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발표된 지표는 삼월 지표인데 삼월 지표는 관세가 부과되기 전 거기 때문에 다음번에 나오는 사월, 오월 지표가 이제 불안하게 된 것이죠. 그래서 시장이 반응을 한 것 같아요. 이에 대해서 어, 트럼프 대통령은 나는 주식시장 보지 않았다. I have not seen 이라고 언급을 했는데 보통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는 보고 있던 얘기입니다. 아마 실시간으로 보고 있을 것 같고요. 어제 장 초반에 미국장에서 논란이 됐던 게 바로 이거예요. 과연 중국에 매기는 관세가 백이십오 퍼센트냐 백사십오 퍼센트냐 그랬는데 백악관이 명확하게 정리해줬어요. 백사십오 퍼센트고 과거 바이든 정부에서 부과됐던 것이 이십 점 팔이기 때문에 합하면 백사십 점 팔이라는 것이죠. 어, 빌 에크먼이 이번에 트럼프 관세가 늦춰질 거에 대해서 정확하게 예측한 사람입니다. 좀 대단한 사람이에요. 그런데 이 사람이 하루 전에, 어, 트럼프의 결정에 찬사를 보냈는데 시장이 하루도 버티지 못하고, 어, 하락을 했습니다. 자, 나쁜 소식만 있었던 건 아닙니다. 미국과 베트남이 첫 협상을 시작하기로 했다는 내용이 올라왔고요. 그리고 유럽도 완전히 균형 잡힌 Completely Balanced Trade Deal을 하자고 요청을 했다고 합니다. 유럽이 굉장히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는데요. 이미 중동의 아랍에미리트랑 이미, 어, Free Trade Negotiations를, 어, 협상 완료를 했고, 또 중국의 전기차 관세 관련한 최소 가격을 설정하기로 합의한 내용들도 있었어요. 사실 유럽이 이전에 미국에 무관세 제안을 했었는데 트럼프가 깠죠. 트럼프가 오백조 원 에너지 구입하면 생각해볼게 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어떻게 될지가 좀 궁금합니다. 자, 이제 오늘 사월 십일일 우리나라 한국장은 어, 일부 상승무 반등은 당연한 것 같아요. 어느 정도 좀 빠지는 부분들이 있을 것이고, 우리나라 협상 결과가 지금 되게 굉장히 궁금한데 아쉽게도 소식이 들리지는 않고 있습니다. 좋은 결과 나왔으면 좋겠고요. 어제 오후장부터는 대형주가 좀 하락하고 테마주나 개별주들이 많이 강했었는데 아마 그 기조가 이어가지 않을까 싶습니다.